계족산을 내려온 발걸음은 산 아래 마을로 향하는데요. 계족산 아래 자리한 이 송촌동에서 아주 특별한 공원을 만날 수 있습니다. 아, 이거 도심 한가운데 이런 큰 공원이 있는데 이거는 뭐 무슨, 이건 어떤 곳이에요?
예, 여기는 동춘당 공원이라고 합니다. 이 동춘당의 유래는요, 지금 바로 여기 이제 동춘당이라는 별당이 있고요.
예.
집 이름입니다.
동춘당.
그리고 이 집 주인이었던 동춘당 송준길 선생님의 종택이 있는 그런 곳입니다.
예. 아. 대전이 자랑하는 보물 동춘당은 대전 선비정신의 뿌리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동춘당.
예, 머리 조심하시고요.
예. 야, 이거 참 오래됐네요. 그죠?
예, 예.
수백 년 된 그런 건축 설계 같은데. 예.
이게 들어오실 때 불편하셨죠?
네.
이게 이제 일각문이라는 건데요. 이게 낮은 이유가 있어요. 옛날 사람이 키가 작아서 낮은 게 아니라 도포 입고 갔으면 다 걸리거든요.
예. <laughs> 그렇지.
아, 여기는 이제 턱도 있고 해서 얘를 갖추고 들어오너라 그 뜻이죠.
예. 아, 그러니까 고개를 숙여라.
일일이 얘기 않고 이런 장치를 해서 사람들한테 조심해 들어오라 이제 그런 거죠. <laughs>
<laughs> 그러니까 참, 이 우리 조상들이 참 지혜로워요.
예, 예, 맞습니다.
예? 네.
요 건물이 바로 이제 동춘당 별당 건물입니다.
별당.
그래서 요 동춘당의 뜻은 항시 봄과 같다라고 하는데 동춘 선생님 어떤 성품과도 같습니다.
네, 항상 봄과 같다.
우리가 이제 사계절 중에 봄이 제일 좋지 않습니까?
아, 네. 네.
너무 덥거나 춥지도 않고 온화하고 어질인과 같거든요.
그렇죠. 예.
이인이 이 보물이 된 이유는 이 건물이 다른 어떤 그 별당 건물을 여기다 쭉 갖다 놨다 했을 때 단연코 으뜸입니다. 아주 잘 지어졌고요.
잘 지어졌고. 나는 일단 마당이 넓고, 담이 낮고, 야.
예, 예, 예. 그리고 기단도 높지 않고 이렇게 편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아주 이제 좋은 그런 우리가 볼 수 있는 보물로서 눈으로 볼 수 있는 좋은 보물에 속합니다.
조선 중기 학자이자 문신이었던 송준길. 송준길이 관직에서 물러나 후학을 가르치기 위해 지은 별당인 동춘당. 절제된 아름다움과 단아함이 느껴지는 동춘당은 집주인의 인품을 그대로 담고 있습니다.
예, 선생님, 요 문이요, 사분합문이라고 하거든요.
예. 예.
뭐냐면 이게 내 쪽으로 돼 있어요.
예.
이렇게 이제 내 쪽인데 얼마나 이게 과학적이냐.
안쪽으로.
외국 사람도 이걸 시범을 보이면 놀라는데요.
예.
일단 이렇게 접습니다.
예.
접고 이걸 걸쇠를 풀고 이걸 이렇게 들어서 이게 바로 이제 걸쇠예요.
들어 올린다. 예. 아, 걸쇠.
여기다 갖다, 예, 여기다 이렇게 거는 겁니다.
아, 건다.
이렇게. 예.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 다 올라가죠.
아.
근데 이것뿐이 아니라 다 올릴 수 있어요.
다.
심지어 이거 보세요.
이건 이쪽 미닫이, 미담인데?
이곳은 예, 여기는 마루고 여기는 온돌이잖아요.
네.
그 이제 겨울에는 추우니까 이렇게 하고 요걸 이 문을 다 내리면요, 이게 벽이 돼요. 예, 지금처럼 이제 여름이나 이렇게는 더울 때는 이걸 다 열어젖히는 거예요.
야, 너무 시원하네. 한여름 아주.
그러면은 요 공간이 이렇게 안 커 보이죠?
네.
10평이 채 안 된다고 그래요. 이 크기가. 그러면 이게 굉장히 작은 공간인데 이걸 다 이렇게 들어 열고 여기에 이제 쪽마루까지 삼면이 둘러싸 있거든요.
네.
그 쪽마루까지 있으면은 여기에 사람들이 모여서 행사를 하면 몇 명까지 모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방 안에 전체 한 100명은 들어가겠는데?
예, 여기 전체 이 건물에, 예, 맞습니다.
들어가죠?
예, 10평 공간에 여기에서 저기 앉는 것만 해도 한 30여 명 이상 앉거든요.
네. 쭉 뺑 이렇게. 예. 그럼 차곡차곡 쌓이면 되지 뭐.
<laughs> 아니, 그렇게 안 해도요, 충분합니다.
위로 올라가고.
그러니까 이 작은 공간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사면을 문으로 내어 바람길을 열고 벽을 올려 공간을 넓힌 구조를 보니 사람과 자연을 가까이 하려 했던 동춘당 송준길의 마음이 보입니다. 아, 이 동춘당 공원이 엄청 넓어요. 이 동춘당 뒤편에 동춘당 종택이 있고 지금도 후손들이 살고 계시잖아요. 그리고 그 옆에 소대현 호연재라고 하는 곳인데 그것이 어떤 곳인지, 거기도 종택이라고 하는데 한번 가볼까 합니다. 함께 가보시죠. 동춘당 송준길이 회덕 송촌에 터를 내린 후 이곳은 조선시대 선비문화의 중심으로 자리 잡게 되었는데요. 그 또 다른 역사를 동춘당 공원 뒤편에 소대현 호연재 고택에서 만날 수가 있습니다. 날씨가 덥군요. 한여름이에요, 한여름. 와, 아주 그냥 오래된 고택의 문이 정문 같은데 이 하나하나가 아주 수백 년 된 그런 고택의 대문입니다. 와. 아유, 안녕하세요.
<laughs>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유, 이 더운 날 오셨네요.
아, 글쎄 말이에요. 오는 날이 장날이라고 오다 보니까 이렇게 더운 날이 됐네요.
네, 네. 아유, 그러게요.
자, 제가 이거 소대현 호연재 궁금해가지고 왔거든요.
고택, 네. 아, 네.
그러니까 저 마루에 앉아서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아, 네. 동춘당은 들려서 오신 거죠?
예, 들렸어요. 네, 네.
예, 예. 여기가 동춘당을 빼고는 얘기할 수 없는 곳이거든요.
아, 그렇죠.
예.
소대현 호연재는 대전에서는 드물게 남아있는 조선 중기의 살림집입니다. 원형이 잘 남아있고 지역적 특색이 잘 나타나 국가 중요 민속문화재로 지정되어 관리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까 오다 보니까 여기가 소대현 호연재라고 들었거든요.
네네. 네. 예.
사람 이름이에요?
고택 정식 명칭이 소대현 호연재 고택이거든요.
예.
저한테 11대 조상님이 기거하시던 곳이고요.
예.
저 동춘당 다녀오셨죠?
예.
그 동춘당 송준길 할아버지님의 손자이신 병자 하자 할아버지가 이쪽에 기거하셨고요. 그때부터 이제 후손들이 여기에서 살고 있어요.
네.
그런데 소대현 호연재는 그 병자 하자 할아버지의 자제분이신 요자 화자 할아버지의 호가 소대현이고요.
아, 호가.
그분의 배우자이신 네 분의 호가 호연재예요.
예.
그래서 그 당시에 그 워낙 출중하셨던 분들이라서 후손들이 계속 이 소대현 호연재 고택으로 이제 부르고 지금까지도 그렇게 이어져 오고 있죠.
대개 그 조선시대는요, 여자의 이름은 대개 안 붙였거든. 그냥 소대현이면 소대현이지, 소대현 호연재라고 해서 뭐 하셨던 분인데 할머니가.
아, 호연재 할머니께서는 워낙 유명하신 여류 문학가세요.
여류문학가.
네, 조선 중기 1600년에서 700년 그 사이에 이제 여기에서 시집 오셔서 남기신 시가 한시로 244편 정도의 오원절구, 네, 한시를 많이 남기셨고, 당시에는 이제 잘 알려지지 않았다가 후손 여기에서 살면서 그 남겨져 오고 있는 책들을 발견했어요. 그래서 세상에 알려지고 지금은 조선 중기 대표하는 여류문학가로 알려져 있어요.
야, 조선시대의 여류문학가.
네.
야, 그렇게 흔치는 않았을 건데, 그죠?
워낙 기계 있으시고 또 호탕하시고 그 여성으로서 주체적인 삶을 살기를 원하셨던 분이었어요. 학문도 깊으셨고, 네.
그러세요. 이곳이 바로 시대를 앞서간 여류시인 김호연재가 삶의 주체성을 펼쳐나간 공간인데요. 그 당시 엄격했던 유교사회에서 평등한 부부의식을 가지며 당당히 여성문학가로 살았던 김호연재. 최근 그의 작품과 인생이 재조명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앞으로 신사임당 허난설헌과 함께 나란히 서게 될 김호연재를 기대해 봅니다. 아, 그리고 이 고택에는 특별한 것이 또 하나 있다고 그러는데요. 아, 여기는 아주 집이 고택을 난 많이 다녀봤지만 이렇게 시원한 것도 처음이야. 뻥뻥 뚫려가지고.
<laughs> 네.
여긴 벽장, 이게 무슨 다락방인가 뭐야?
아, 여기는 예, 다락방인데요. 누드락인데 이곳은 좀 특별한 곳이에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제 저희 집에는 대대로 계속 내려져 오고 있는 약 역사가 400년 정도 된 가양주가 있거든요.
무슨, 뭐, 왜?
송순주라고 지금은 대전시 무형문화재로도 지정이 되어 있어요. 근데 네, 소나무의 어린 순을 재료로 써서 만든 술이고요.
송순주? 송순주.
이곳이 늘 해마다 여름에 이제 누룩을 빚어서 예, 여기서 발효시키는 발효실이에요.
네. 여기가?
예, 누룩 발효실이에요.
그래요? 난 무슨 다락방, 그냥 벽장인 줄 알고 되게 다락에다가는 옛날 제수문품이나 그런 저 고리 타보는 거 다 집어넣는 게 다락방 아니에요?
네. 안채에는 네, 그렇게 쓰고 있고요.
그렇죠? 아유.
이곳은 이제 사람들 손길이 닿지 않아서 잡균 같은 거 번식 염려가 없고 통풍도 잘 되고 해서
송순주
누룩 발효실.
발효실.
네네.
아, 발효실.
네.
아, 그래요.
지금도 해마다 여기에서 띄우고 있어요.
그렇습니까?
네.
아, 요즘도 뛰고?
네.
그래요. 그럼 어떻게 술 빚는 거 한번 구경 좀 해야 되겠네, 가서. 그죠?
어머님께 송순주 한번 <laughs> 배워볼까요?
먼저 봄에 채취한 연한 소나무 새순은 여러 번 삶아 송진을 제거해 두고 물기를 뺀 송순을 밑술 항아리에 먼저 깔아줍니다. 열흘간 숙성시킨 밑술에 고두밥을 버무린 덧술을 송순 위에 넣어주는데요. 이렇게 저온에서 보름간 숙성시켜야 비로소 송순주가 완성됩니다. 용수 안에 보인 맑고 누른 빛의 송순주. 아주 잘 익은 명주가 탄생했네요. 술은 넘쳐야 된다는데 그래도 아, 더.
더?
그럴까요?
옳죠.
입으로는 이술은 얼마든지 먹어요.
와, 이 향.
송순향 느껴지세요?
야, 이 술향이 솔향, 솔냄새. 어우. 야, 이건 한 통도 먹겠다. 맛을, 술맛이. 이 술향에 지금 취해가지고 온 집안이 다 그냥 술향으로 쫙 솔 냄새가 퍽 아주 그윽한 것 같습니다.
저 시집 오니까 계속 하셨는데요.
<laughs> 예.
이형 저한테 맡기들 안 하셔요. 저런 그러니까. 아, 시집 오고서 계속 이제 물이나 떠날려고 심부름만 했죠, 시어머니.
예.
하도 소중해서 못 맡기시는 거예요.
아, 예.
예, 혹시나 잘못될까.
예.
이것도 한 번 담으면 1년에 한 번 담으니까 1년 농사거든요.
그렇죠.
지가 25세 시집을 왔거든요.
네.
그러니까 12년 만에 처음 이제 예, 예.
그렇죠. 술을 빚어보는 거죠.
아니 그래서 나 걱정도 스럽고 그런데 열심히 담았더니 그 술이 우리 어머님 담을 때보다 더 맛있게 됐어요.
아이고야.
그래 그 뒤부터 이제 내가 해도 술이 괜찮구나 싶으니까 그때부터 나 <laughs> 예, 예.
아, 맡기셨군요. 술을 담는 일은 꼬박 1년을 준비하는 일인데도 소대현 호연재의 송순주는 400년을 넘어오면서 한 해도 거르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마도 송순주 한 잔에 천지가 넓다던 김호연재의 풍류가 이곳에 남아있는 까닭이겠지요.